<clears throat> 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택수의 투시경 이택수입니다. 아, 제가 어, 삼십오 년간 변호사로 활동하면서 일반인이라면은 금방 이해할 수 있는 쉬운 그 상식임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를 모르고 있기, 모르고 있고 또 모르기 때문에 곤경을 겪는 것을 참 무수히 봐왔습니다. 제가 간혹 그 법률 상식 강의를 초대받으면 그 어려운 법률 문제를 다루기보다 이해, 이해하기 쉬운 상식적인 소재를 다뤄왔습니다. 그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본 그 유튜브 방송도 여러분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소재를 다루기 위해서 시작을 했죠. 그 어려운 법률 문제는 변호사와 일대일 상담을 통해서 해결할 문제지 유튜브를 통해서 해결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그 법률 문제라기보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변호사와 의사 한 명씩 허물없이 만나고 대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 만들어 놓으시라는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평소 많은 분들이 <clears throat> 변호사와 의사 한 명씩은 가깝게 사귀어 놓는 것이 좋다는 말은 자주 하죠. 우리가 살면서 갑작스럽게 법률 자문을 받을 필요가 있고 또 건강 문제로 병원에 가야 하는지 참아도 되는지를 결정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설마 괜찮겠지, 괜찮겠지 하고 그 법률 자문을 받지 않고 무심코 있다가 상대방이 이미 일을 모두 다 꾸며 놓거나 아니면 소멸시효가 완성돼서 권리가 소멸되고 소멸돼서 저 권리를 행사할 수 없게 되거나 또 무심코 도장 찍었다가 큰 낭패를 보는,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건강 문제도 마찬가지죠. 설마 괜찮, 괜찮겠지 하고 어, 몇 개월 지난 사이에 병사가 악화돼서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 벌어지는 일이 우리 주위에서 수도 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이 부담 없이 편하게 그 변호사에게 법률 문제를 물어보고 또 의사에게 건강 문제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뭐 변호사와 의사라고 해서 모든 분야를 다 알 수 있는 것은 아니지요. 그렇지만은 적어도 어디에 가서 어떠한 방법으로 어떤 조치를 좀 취하세요 라는 정도의 조언을 해줄 수가 있고, 그 조언에 따르면 일생일대의 큰 재앙을 피할 수도 있습니다.
변호사는 법률 문제에 관해서 또 의사는 건강 문제에 관해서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법률 문제와 건강 문제를 보는 시각은 일반인과는 현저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평소 상태에서 하는 조언이라도 매우 소중한 내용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평소 변호사와 의사를 한 명 정도 내 사람으로 만들어 놓는다면 그렇지 않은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유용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와 의사는 문턱이 높아서 사귀기가 어렵다고요? 뭐 그게 뭐 문제이기는 합니다만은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과거에는 변호사와 의사가 워낙 그 숫자가 적어서 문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생활하는 사람이 뭐 있었던 게 사실이라고 봅니다. 그러나 현재는 워낙 그 숫자가 많아서 실제로 문턱이, 문턱이 높지도 않고 문턱을 높게 만들어 놓고 거리를 두고 생활하는 변호사와 의사는 별로 없습니다. 물론 자연스럽지 못한 방법으로 접근하면 뭐 변호사와 의사는 물론이고 누구든지 다 뭐 경계를 할 수 있겠지요. 다행히 가까운 친척 중에 변호사와 의사가 있다면 별 문제가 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의도적으로라도 한 사람 정도 가깝게 사귀어 놓아야 합니다. 예컨대 어느 뭐 친목단체라든지 또 의사와 변호사가 구성원으로 있는 단체는 쉽게 찾을 수가 있고 그 단체에 가입해서 사귀면 쉽게 친해질 수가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도 평소 그 법률 문제에 관해서 많은 질문을 받고 대답을 해주고 살았습니다. 그 후에 제가 그 답변해준 대로 처리해서 일이 잘 처리됐다고 하면서 고맙다고 하는 말도 많이 듣습니다. 물론 그 경우 이를 귀찮게 생각하는 변호사와 의사가 있기는 하겠지만 대개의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를 귀찮게 생각하는 변호사와 의사는 그들이 변호사와 의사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은 다른 직업을 택했어도 그럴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와 같이 물어보고 대답하는 과정에서 그들이 그 단골 고객으로 굳어져서 자신의 본업에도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이를 귀찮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미리 경계를 하고 변호사와 의사에게 접근하려는 용기를 내지 못하고 가까워, 가까워지는 것을 그 아예 포기하고 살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만은 저는 전혀 그런 거 의식하지 말고 보통 사람 대하듯 서슴없이 대하라고 권해드립니다.
의사와 변호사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권위의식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접근하는데 문턱이 높지 않다는 점을 여러분에게 특별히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제가 그 말씀드리기 전에 변호사와 의사 한 명씩 가깝게 지내면 유익하다는 사실은 다 아시면서도 가까워지려고 그 실행을 하지 못하고 있지요. 못한다기보다는 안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 알고 있는 것과 실행하는 것은 하늘과 땅만큼이나 차이가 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사귈 수 있냐고요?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가 그 호감 가는 사람을 대하듯 그 예의 갖추고 경조사 등 작은 일에 관심을 보이면은 아, 서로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나몰라라 하지 않고 서로 도와줄 수 있는 관계가 형성되겠지요. 그 정도면 내 사람 아니면 뭐 평생 같이 갈 사람이라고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요? 변호사와 의사 한 명씩 내 사람으로 만들어 놓는 일, 다른 어떤 일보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용기를 내셔서 당장, 당장 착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